폭우와 폭염, 이 여름 무사히 보내기 위한 특공대원이 떴다.
여기는 소연, 여기는 소연. 지금 목적지 하동에 도착했다. 여신의 과일을 찾으란 말인가, 오바. 알겠다. 비닐하우스에 있다고?
진짜 이곳에 여신의 과일이 있을까요? 근데 이게 뭐야?
현장에 수류탄을 발견했다. 폭발물 제거반 지원 요청 바란다, 오바. 오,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오지 마세요.
예, 예.
이거 수류탄입니다.
아, 이거 수류탄이 아니고요.
네.
저희 집에서 키우는 백향과라는 과일입니다.
아, 이거 과일이에요?
예.
에? 그러네. 수류탄보다 훨씬 예쁘네.
예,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아, 과일향 나네. 안전한 수류탄이군요.
빨갛게 잘 익은 여신의 과일이 경남 하동에서 자랍니다. 한 입 먹으면 다채로운 향과 맛이 팡팡 폭발하는데요. 여름을 달콤하게 보낼 수 있는 국내산 열대 과일을 지금 만나보시죠. 여신의 과일을 찾은 곳은 경남 하동군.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그래서 이 동글동글한 거, 얘 이름이 뭐예요?
예, 이건 백향과라고 백가지 향이 난다고 해서 백향과인데, 뭐 영어로는 패션프루트라 부르기도 하고요.
네.
예.
와, 그게 이렇게 생긴 거예요, 원래? 오, 그거 수입 과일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되는 거였어요?
그쵸, 주로 베트남에서 많이 수입을 하죠. 원산지는 브라질이고요. 주로 수확하는 데가 이제 그 생산하는 데가 베트남, 뭐 대만 이쪽이에요.
백향과는 대표적인 아열대 과일인데요. 우리나라 남쪽에 있는 하동은 따뜻한 기온과 풍부한 햇볕 덕분에 백향과가 잘 자라는 환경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백향과 아파트네.
대표님 혹시 그거 아세요? 이 백향과가 패션후르츠, 여신의 과일이라고 불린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 임소연이 하동의 백향과를 만나러 왔다라는 썰이 있던데.
뭐 여기 뭐 에스트로겐? 예, 그게 좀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석류 한 5배 정도, 뭐 그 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주 씩씩한 여성으로 불리는 임소연이 매일매일 먹어줘야 하는 과일이 되겠군요.
그렇겠죠.
그렇다면 나도 이제 꽃향기 나는 애견녀가 될 수 있는가? <laughs> 이거 그러면은 그 냉동으로만 먹는 거예요? 아니면 생과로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글쎄, 저는 그냥 생거로 드시는 걸 권해요. 그게 또 정상적이고 그게 제일 맛있어요.
그래요? 그럼 그냥 비워 먹으면 되는 건가요?
아, 그건 아니고 요 위를 칼로 딱 베어내고 티스푼으로 이렇게 퍼 드시면 돼요.
새콤한 맛이 1, 2, 3, 4, 5단계가 있어요? 그것이 동시에 느껴지네요.
예.
새콤한 것들이 레벨이 다르면서 끝맛은 달콤하고 향은 또 이렇게 또 올라오고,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여성스러워질 수밖에 없겠다. 너무 아름다운 맛이에요.
생김새도 맛도 특이해서 자꾸만 끌리는 백향과. 여름과 겨울에 수확되는 이 과일은 7월부터 8월까지 한창 더울 때가 제철이라고 하는데요. 이맘때가 되면 대표님은 위보단 아래를 많이 본다고 합니다.
근데 대표님, 이 귀한 백향과들이 바닥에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이거 아까워서 어떡해.
얘가 익으면 지절로 이렇게 떨어져요. 얘도 보시면 이렇게 탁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laughs>
이렇게 떨어져도 괜찮아요?
예. 얘는 껍질이 두꺼워서 아무 관계가 없고요. 예.
그렇구나. 아, 이제 백향과를 줍줍하면 수확이 되는 시스템이라면 제가 어렵지 않게 조금 도와드려 볼게요.
예. 예. <laughs>
<laughs>
땅만 보면서 떨어진 백향과를 주우면 끝! 근데 어째 마냥 쉬워 보이지만은 않은 것 같은데요. 앉았다 일어났다 허리 안 아파요?
소연 씨 이거 다 주웠어요?
네, 정말 열심히 주웠답니다. 무릎과 허리를 반납하면서.
예, 요새 이렇게 줍기보다는 다 익은 거 이렇게 손만 대면 톡 이렇게 떨어져 이렇게.
응. 네. 아, 이 편안한 방법을 미리 알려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예. 예, 숙이면 이제 허리가 좀 아프고 하니까 다니면서 이렇게 대면 톡톡 이렇게 떨어져요.
아.
자, 이번엔 허리 안 굽히고 턱턱 쳐서 수확해봅니다. 오윤동 씨 부부는 올해로 9년째 백향과와 함께하고 있다는데요. 건강을 위해 하동으로 귀농했다고 하네요.
대표님, 근데 말투가 여기 지역분은 아니신 것 같아요.
예, 저 서울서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로 왔어요. <laughs>
그럼 그 많은 그 농작물들 중에서 백향과는 어떻게 고르게 되신 거예요?
그때 전국적으로 백향과가 좀 막 이렇게 붐이 막 일 때였는데 농사도 쉽다, 뭐 재배하는 게 쉽다, 뭐 그래가지고 뭐 돈도 많이 된다 막 이래가지고 <laughs> 했는데 백향과는 열심히만 하면 순만 잘 따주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시간 투자는 많이 필요하죠. 1년 내내 어디 갈 수가 없어요. 쉽게 해서.
순이 얼마나 빨리 자라요? 그러면 두 분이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진짜 한 동 정도는 크게 문제는 안 돼요. 요거 한 줄 하면 한 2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럼 또 한 2, 3일 있으면 또 해야 돼. 계속 반복, 계속 반복. <laughs> 예.
아, 이게 덩쿨 식물이라서 엄청 빨리 자라는 거구나.
엄청. 물을 왕창 주잖아요. 한 5시간 주면은 하루 이만큼 이상 커요.
네. 아, 아니 그냥 보기에는 되게 예쁘게 백향과들이 조롱조롱 이렇게 열려 있거든요. 근데 이걸 손으로 다 뜯어내고 정리해서 이렇게 예쁘게 돼 있는 거다.
그렇죠.
이렇게 정성이 가득 담긴 올여름의 백향과는 수확한 다음엔 크기에 상관없이 잘 익고 향 좋은 것만 선별돼서 손님들에게 배송된다고 하는데요. 여신의 과일 한가득 슝 날아갑니다.
아유, 덕분에 제가 또 이렇게 백향과 밭에서 주워서 이렇게 수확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가지고 재밌게 잘 보고 갑니다.
예.
<laughs>
<laughs> 저희가 이 백향과로 만든 여러 가지 음료들 한번 드시고, 예, 가시는 걸로 하시죠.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대표님 부부가 직접 만들어주신 백향과 한상. 더운 여름날에 딱인 아이스크림부터 빵에 주스까지 임소연 리포터 부럽다.
아침 일찍 와가지고 백향과 수확하고 갑자기 빗소리가 들리면서 예쁜 테이블이 차려져 있으니까.
예.
아니, 전 진짜 카페 가서 이렇게 패션후르츠 에이드 실제로 많이 사 먹었거든요.
예.
근데 이게 생과로 가지고 이렇게 활용을 해서 만들어지나 보네요.
그렇죠. 이렇게 청을 만들어서 예, 물에 타면 이제 에이드가 되는 거죠. 예, 뭐, 예.
그리고
이렇게 이제 잼을 만들어서 먹을 수 있겠죠. 이게 빵에 발라서 예, 이렇게 드실 수 있고.
네. 어머, 이 귀한 백향과를 요거트 위에 토핑해서 먹으니까 상큼한 맛이 더 배가 되면서 부드러운 맛이 더 강해졌어요. 와, 이거 너무 좋다. 여름에 아이스크림만 너무 많이 먹어서 또 애들 걱정되기도 하는데 이렇게 과일을 조금 올려주면, 아니, 요거 씹는 맛이 너무 재밌다. 씨앗이 톡톡 터지는 것이.
예.
하나 드셔보시죠. 어떤 거 좋아하세요, 대표님은?
빵을 한번 먹어볼까요? 예.
빵도 너무 좋겠다. 어때요?
맛있네요.
맛있어요. 맨날 드셔도 맛있죠?
<laughs> 예.
이렇게 맛있는 걸 맨날 드시다니 너무 부럽잖아.
백향과엔 에스트로겐뿐만 아니라 비타민도 풍부해서 여름 무더위로 기운이 없을 때 좋은 에너지가 되어주는데요. 이 정도면 정말 여신이 탐낼 만한 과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백향과 너 내 거 하자.
이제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수입산보다는 조금 더 신선하고 상큼한 맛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많이 좀 드시면 좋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을 상큼하게 채워주는 하동 백향과, 더 이상 열대 과일이 아니죠? 여러분들도 이 하동 백향과로 상큼하고 싱그러운 여름 보내보시길 바랍니다. 하동 백향과 새콤달콤 여름타파!
국내에서 만나보는 새콤달콤한 여신의 과일. 여러분도 올해는 하동 백향과로 여름의 무더위를 맛있게 날려보세요.